안녕하십니까, BMW 비트맨 이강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풀 체인지된 x3 모델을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이 x3 같은 경우는 지금 차량이 전시도 되어 있지만 시승 차량도 지금 영상을 찍는 십이월 오일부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만나보시죠. 비엠더블유는 비트맨! 이 BMW x3 같은 경우에는 이전 모델보다 이제 옵션 사양이 좀 더 좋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전면에서 봤을 때는 Iconic Glow가 추가됐기 때문에 야간에도 한눈에 BMW 차량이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쪽에 위치해 있던 전방 카메라가 우측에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좌측으로는 하단에 있었던 라이다 센서가 좌측으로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닛 가운데 쪽을 보시면은 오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앞으로 이런 식으로 BMW 전면부 디자인이 패밀리로 이렇게 가지 않을까 예상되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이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줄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이전 모델에는 두 개가 나뉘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한 곳으로 몰아주면서 좀 더 입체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비상등이나 방향지시등을 점등하게 되면은 이 부분에서 방향 지시를 해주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데이라이트 부분이 노란색 불빛으로 바뀌면서 방향지시등 점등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사이드미러 쪽에서도 같은 색상으로 점등이 되면서 방향을 안내를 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측면으로 오시면은 지금 전시된 모델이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캘리퍼 쪽에 푸른색으로 디테일이 추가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휠 안쪽으로 M 엠블럼 적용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도 비엠더블유에서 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도 휠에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로 적용이 되어 있고 트림에 따라서 십구 인치부터 이십일 인치까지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측면을 보시면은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같은 경우는 히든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공기저항 개수를 줄이는 데 한몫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를 소지하고 계시면은 컴포트 액세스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더 편하게 차 키를 꺼내지 않으시고도 승하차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후면 쪽으로 보시면은 후면에서 가장 다르게 보여지는 부분이 이 번호판 가드가 하단 쪽으로 내려오면서 트렁크 부분이 온폭하게 들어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차체가 좀 더 와이드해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볼 수도 있고요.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얇아졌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차량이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후진등 같은 경우가 하단으로 내려오게 됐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은 차량이 가까이 바짝 붙어 있게 되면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오 시리즈에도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어, 엑스 쓰리에도 이렇게 동일하게 적용이 됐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키 소지하게 되시면은 킥모션으로도 열고 닫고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하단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스토리지 공간이 조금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스토리지 공간 하단에는 조금 지저분한 물품을 넣게 되면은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는 약 이십 리터 정도가 커졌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짐을 적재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luggage 스크린에서도 변화가 있었는데 좀 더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전 모델에서는 한쪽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탈거가 가능했는데 이번 모델에서는 이렇게 양쪽 눌러주시면은 탈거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에 탑승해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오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통창으로 이루어진 선루프인 것 같습니다. 유리가 열리진 않고 sunshade만 열고 닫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뭐 베젤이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 때문에 좀 더 쾌적한 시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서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손잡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게 손잡이인가 싶을 정도로 좀 잘 안 보이는 손잡이가 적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쪽에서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됐고요. 이렇게 뒷자리에서도 작동 가능한 공조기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터치식으로 작동이 되고, 어, 이 부분 이 열을 좀 더 배려하게 엑스 쓰리가 변했다 이렇게 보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실내 시트 착좌감이나 시트의 높, 높이 이런 부분은 크게 변하진 않은 것 같고요. 다만 시트의 소재가 배관자 가죽으로 변경됐다는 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에서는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어 쪽에 ambient light가 이렇게 변화가 있었는데요. 인터랙션 바가 어, 디귿자 형태로 도어 쪽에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에 송풍 풍량을 조절할 수 있는 터치식 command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잠금과 해제 버튼 같은 경우에는 터치식이 아니고 이렇게 버튼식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트 버튼 같은 경우도 지금 버튼으로 들어간 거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풍향 조절 같은 경우는 이 하단에 숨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작에서는 이쪽 하단 부분에 스토리지 공간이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었는데 이 부분 사라진 건 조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좌측에 보통 외부 조명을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쪽에 공간이 좀 협소해지면서 이렇게 외부 조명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 안쪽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우측에는 와이퍼 작동을 위한 버튼들이 그대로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teering wheel 같은 경우는 D컷 steering wheel로 적용이 되어 있고 좌측에는 반자율 주행 위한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미디어 활용 가능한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화면 같은 경우는 십사 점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위해서 이 운전석 앞쪽으로 공간이 이렇게 파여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ambient light가 인포테인먼트 화면 아래쪽 그리고 이 센터 콘솔 앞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ambient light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기존 오 시리즈라든지 엑스 파이브, 식스하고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플라스틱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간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하단 쪽에도 같은 문양으로 디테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BMW M 엠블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지만 우측 같은 경우는 일반 storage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타입 포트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컵 holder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이 gear selector와 iDrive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센터 콘솔 안쪽으로 보시면은 시거잭 포트가 하나 마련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버튼으로 눌러서 작동하는 glove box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glove box 같은 경우는 여실 때는 버튼으로 여시면 되지만 닫을 때는 수동으로 이렇게 닫아 주셔야 됩니다. BMW X3 풀체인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선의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는 센터 fascia 하단에 storage 공간도 그렇고요. 이 내부 조명에도 이렇게 사선으로 적용되어 있는 디테일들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면 kidney grille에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 ambient light 쪽에도 이런 사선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이 추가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도어 손잡이를 찾아봤는데 저도 조금 생소하기 때문에 이쪽에 마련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는 비트맨! 이 BMW X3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모델은 육천팔백구십만 원부터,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칠천이백칠십만 원부터 출발을 하고요. 이 가격표 같은 경우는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성능 모델인 X3 엠 오십 모델 같은 경우는 구천구백구십만 원, 일억에서 십만 원 빠지는 모델이 고성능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가지로 선택이 가능한데 M 스포츠와 베이스 선택할 수 있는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이 색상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실내 시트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하신데 에스프레소 브라운, 베간자 블랙, 그리고 캄 베이지 이 세 가지 색상이 일반 모델에서 선택이 가능하고요. 엠 오십 고성능 모델에서는 엠버와 아틀라스 그레이, 그리고 블랙과 아틀라스 그레이 이렇게 투톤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 BMW X3 풀체인지 모델이 전시가 돼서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다음 영상은 이 X3 풀체인지 모델의 시승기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MW는 비트맨.